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바로 Top Transfer 티티 시즌 굴리트 되겠습니다. 은카오카 굴리트 은카오카 리뷰. 시세가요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 나네요. 야, 백의 오버로 갖고 있고 네덜란드 출신, 급여는 십팔, 백구십일 센티미터, 팔십팔 킬로그램, 마름 체형의 카레님 안 주무시죠? 카레님 깨우세요. 마름 체형의 왼발하고 오른발호의 양발잡이 선수입니다. 양발잡이란 게 또 하나의 특성이에요. 엄청난 거죠. 스피드 백, 슛 백, 패스 구십구, 드리블 구십팔, 수비 구십이, 피지컬 백 되겠습니다. 개인기 오성, 명성은 월드 클래스, 고유 특성은 스피드 dribbler, 플레이메이커, 파워헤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뛸 수 있는 포지션요. 씨엠, 엘더블유 스트라이커, 중앙 미드필더, 왼쪽 윙어 공격수, 최전방 스트라이커까지 전 후방을 아우르는 그런 멀티플레이어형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히든 스탯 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자, 히든 스탯. 자, 속가가 백일, 백. 어, 상당히 빠른 속가를 갖고 있고, 골 결정력이 구십구, 슛파워 백육, 중거리 슛 백이, 위치 선정 백이, 발리슛 구십팔, 페널티킥 구십육, 짧은 패스 구십구, 시야 백, 크로스 구십구, 긴 패스 백삼, 프리킥 구십팔, 커브 구십육, 드리블 구십팔, 볼 컨트롤 백이, 민첩성 구십오, 밸런스 구십사, 반응속도 백삼, 대인수비 팔십구, 태클 구십삼, 가로채기 구십이, 헤더 백사, 슬라이딩 태클 팔십팔, 몸싸움 백, 스태미너 백오, 적극성 구십육, 점프 구십팔, 침착성 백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스피드도 빠르고 슈팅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근거리, 중거리 할 거 없이 상당한 파괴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연계 패스도 너무 좋아요. 네, 짧은 패스, 긴 패스 다 좋고, 네, 시야도 너무 좋죠. 드리블 능력도 너무 좋아요. 근데 여기서 수비 능력까지 갖고 있다라는 거, 대인 수비, 뭐 헤더, 가로채기, 태클 구십이 넘잖아요. 네, 그래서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뛰어도 손색은 없습니다. 상당히 좋기 때문에 뭐, 뭐 단점이라고 한다면 머리 좀 감았으면 좋겠는데, 예, 수염 좀 밀고요, 로션 좀 바르고, 스킨 로션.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내보다 나이가 어린 것 같은데. 반말하지 마라. 새끼가 뭐 잘했다고 앉아 임마.
자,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만능이나 다름없는, 네, 이 선수. 저는 개인적으로 수비형 미드필더보다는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네. 죄송합니다. 사과드릴게요. <laughs> 자, 추천 개인 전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추천하고 어떤 전술을 쓰냐면 항상 수비 지원, 적극 차단, 자유역할, 프리 롤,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 요 전술 쓰시면 여러분들 굴리트 정말 잘 쓰는 거일 거예요. 자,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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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뭐 힘든 거 아니에요. 힘든 거 아니에요. 예, 힘든 거 아니에요. 에이, 누구 명장 어딨어? 내가, 어? <laughs> 네. 아, 아니에요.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근데 솔직히 진짜 제가 <laughs> 나 박찬호 된 것 같아. 어, 옛날에 뭐 힘들었으니까 뭐 그랬던 그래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네, 뭐 제가 엘엘이 있을 때 뭐 기억나는 그래요.
카이저슬라우테른의 홈구장이죠. 유로파 스타디움에서 장지현 해설위원과 인사드립니다.
다 생각나는 그래요. 다, 자, 방금도 굴리트 뽑아냈죠?
네, 아, 오십 년대 명문 클럽, 또 과거 명문 클럽이었던 카이저슬라우테른의 홈구장이고요.
예, 커팅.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구장 중에 하나였죠.
자, 일단 굴리트 선수는요, 어디에다 놔둬도 짱이야. 그걸 기억해야 돼요.
마테우스,
굴리트. 네, 굴리트입니다. 몸싸움도 너무 좋잖아요. 네.
호날두,
굴리트, 네, 빠졌어요.
검은 튤립, 굴릿
굴리트, 네, 아, 제꼈어요. 굴리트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양발잡이의 클래스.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경기 일장일단의 그런 분위기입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제가 옛날에 막 정말 힘들었었는데 이런 빛나는 어떤, 네, 사랑을 하다 보니까, 네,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정말. 예. 그만큼 제가 오늘 정말 늦게까지 할게요.
얀 베르통언,
진짜로. 근데 진짜 솔직히 제 일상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여러분들?
손흥민,
어, 정신 없어요. <laughs> 진짜.
리오넬 메시,
방송과 뭐 사랑 뭐 이런 거 다 챙기고 이러면은, 네. 아, 그래, 그래도 당연히 기쁘고, 네, 굴리트, 굴리트 오른발 슈팅!
검은 튤립, 굴릿.
아, 까비.
어렵지 않죠? 잔루이지 돈나룸마,
그래도 열심히 살아야지 뭐. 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잡쪽으로. 그렇죠.
킬리안 음바페.
자, 굴리트. 아, 네. 네. 그렇죠.
자, 올라가죠.
올라갑니다만. 네, 아깝습니다.
크로스 차단입니다.
자, 연결이 되다 말았어요. 이용 선수 간지나는구만. 금카라서. 자, 측면 열어줍니다. 올라가요.
케인 크로스 올립니다.
위험해요. 아, 진짜 이거 골이었는데. 위험했다, 위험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네.
방어 능력 좋습니다.
와, 위험했어, 위험했어. 진짜 위험했어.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자, 굴리트.
검은 튤립 굴릿.
자, 굴리트 개인 전술은요, 여러분들 봐가면서 상대방이 이제 공격하는 게 그렇게 좀
메시.
자, 크로스 올렸어요.
어렵지 않다 싶으면요.
키퍼의 선방. 자, 벗어나줍니다.
네, 어렵지 않다 싶으면은 굴리트를 그냥 전방 대기해도 되는데, 상대방이 좀 빡세다 하시면은 항상 수비 지원을 하-,
아, 지금은 골로 연결했어야 되는 속공 상황인데 이 오픈 플레이 상황을 놓칩니다.
좋습니다.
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 숫자적으로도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었는데 저기서 저런 미스를 합니다.
힘든 명잼 도와줍시다. 이 게임을 no rule 모드 하면 재밌겠네. 그럼요. 네, 당연하죠.
좋지 않습니다.
델리 알리.
No rule 모드 하면 재밌겠죠, 당연히. 그러면 참 no rule이니까 아예 룰이 없는 거니까 그러면은 골키퍼가 아닌 다른 선수가 그거 해도 되나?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아, 패스 좋네요.
손 써도 되나? 그거 안 되려나 그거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로타어 마테우스 공 잡습니다.
네, 나이스. 그렇죠. 네, 좋은 패스예요. 자, 뛰어가야죠. 자, 음바페
킬리안 음바페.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올라갑니다. 아, 네.
메시.
지금은 네, 굴리트 쪽으로 가지 않고 좀 지나서 이렇게 갔네요.
지금의 헤더 골키퍼를 피했습니다만 골포스트까지 벗어납니다.
네, 아쉽네요. 아, 지금 유효슈팅이 됐다면 뭐 키퍼가 거의 꼼짝없이 당할 수 있는 헤딩 슈팅이었는데요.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네, 검은 튤립 굴리트.
자, 굴리트. 아, 야, 뭐해. 어, 야, 근데 뺏기질 않아요.
강한 태클인데요.
몸싸움이. 네, 좋은 패스죠. 방금 사이 패스 너무 좋았죠.
메시 바로 띄워줍니다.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이 크로스가 이렇게 가다니.
측면에 좋은 크로스 기회였습니다만 아하, 침착하게 찼어야죠. 철인 마테우스.
자, 앞에서 볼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죠.
리용 선수가 컨디션이 좋다는 게 퍼스트 터치에서 드러나죠.
네, 그렇죠. 네, 나이스 패스 좋아요. 메시 쪽 연결은 좋아.
경기장 넓게 씁니다. 측면으로 로드 굴릿.
그렇지, 나이스. 굴리트다. 헤딩! 야, 이거죠. 헤딩도 잘하고 슈팅도 좋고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웬만한 건 상관없이 다 되지 않을까요? 사실 스페셜 매치에는 no rule 모드도 있고 몇 가지 더 있는데 다른 모드는, 아니, 나는
자, 리플레이를 보시면 오른쪽 측면에서 아주 안성맞춤의 크로스를 올려줬군요.
그렇습니다. 일단 측면 공격이 잘 뚫리니까 저렇게 크로스 찬스에 의한 득점도 열리는 것이죠.
관전 모드 좀 제발 좀 했으면 좋겠어. 빨리. 그래야 시참대전, 아, 시참대 명장급 하니까.
공중전을 잘 펼쳤습니다. 과감한 헤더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컷.
네, 머리를 잘 써야 축구는 이길 수 있어요. 헤딩이 됐던 또 지혜로운 플레이가 됐던 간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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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길게 했어 지금. 아, 슈페인팅 괜히 했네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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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검은 튤립 굴리트.
네, 좋죠. 자, 아, 이거, 오.
트리피어.
아, 나, 라커룸.
손흥민.
음, 그런 거 생겨야지 당연히. 예. 진작 생겼어야 되는데. 나이스.
네. 그냥 해달라는 거 안 해주고 엉뚱한다고 욕 바가지, <laughs> 욕 바가지.
크리스티안 에릭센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아, 근데
해리케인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위험했네요. 네. 우리 리트리님도 원래 부산 안 사시다가 부산으로 이동하시면서 부산 사투리 많이 쓰게 되실 것 같은데, 그죠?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그지 않아요?
자, 하프타임이 지났습니다.
자, 굴리트 이렇게 해서
이제 양팀이 진영을 바꿔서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네, 어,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감독들이 또 어떤 주문을 했는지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전반전에 굴리트의 활약. 그렇죠. 아, 네. 굴리트 오른발 슈팅. 아, 왼발로 때려도 되는데 오른발 자주 쓰다 보니까.
비에이라 어떤 방향으로 찰까요?
아, 안 써요.
코너킥입니다.
어. 아야야, 어디죠, 어디죠, 어디죠? 마르셀로.
비에이라
아, 좋은 패스네요.
네.
결정적 기회.
굴리트. 네. 아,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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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나나나. 오늘도 의미 없는 나나나나나나나나.
검은 튤립 굴리트.
죄송합니다.
골키퍼 지금 출발 좋았죠? 잘 처리합니다.
헤딩. 자, 이런 거 뺏어줘야 되는데, 아, 패스로 또 빼버렸네요.
데일리 알리,
아, 이 수비진들이 완전히 따로 놀고 있는데요.
근데 왜 성우주라고 해놓은 거예요, 우주님?
보강이 필요해 보입니다.
나와, 나와, 나와.
데니 로즈,
그렇죠. 자, 지금 타이트하게 굴리트가 라인 조절 잘해주고 있죠. 어, 좋아요. 나이스. 건드렸어. 그렇죠.
마르셀로,
굴리트 덕분에 이렇게 볼을 잘 뺏어냈고, 자, 반대 잘 봤어요.
루드 굴리트,
자, 야, 이런 패스 메시가 받아냅니다.
리오넬 메시,
네. 굴리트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야, 본인이 킬패스하고 본인이 다시 리턴 패스 받아서 이렇게 오른발 슈팅까지.
튤립 굴리트 만들어냅니다. 오늘 경기 절정의 기량을 과시합니다.
에이, 진짜 대단하네요.
해트트릭입니다.
네, 해트트릭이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man of the match는 거의 정해졌죠?
야, 탑 트랜스퍼 티티 시즌의 굴리트.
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자, 완전히 제껴버리네요.
네, 나이스. 좋아요. 자, 굴리트 가죠.
루드 굴리트
네, 좋습니다. 자, 빠졌어요. 굴리트의 킬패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굴리트, 아하, 네. 하나 더 나올 수 있었는데 뭐 굴리트 위주로 가려다 보니까
에릭센,
좀 이렇게 됐네요. 나이스. 굴리트입니다.
루드 굴리트 중요한 플레이입니다.
네, 굴리트. 아, 좋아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아, 자, 이거는 네, 애매한 패스네요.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지금 라인을 뭐 다시 다 깨지도 않았는데,
크리스티안 에릭센, 해리 케인
네, 좋은 패스죠.
잘 열어줍니다.
자, 크로스 올렸어요.
위험해요. 아, 다행입니다.
해리케인 골키퍼를 보고 때린 것 같아요.
대야. 어. 자, 측면으로. 아, 이걸 또 터치해서 잡아내는 거 봐. 그렇지. 비에이라.
비에이라,
네, 네, 굴리트. 아, 오, 돌았는데요.
네, 반칙이죠.
네, 상대방의 태클을 유도를 잘 했습니다.
위험을 각오한 슬라이딩 태클인데요. 네, 확실한 반칙입니다.
자, 이 의욕적인 것은 좋습니다만 지금 너무 무모한 태클입니다.
자, 굴리트. 왼발도 있거든요. 왼발 슈팅!
아이, 벗어납니다.
아, 네.
멋진
굴리트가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다 해냈다고 봐야죠. 네, 왼발 슈팅으로 <laughs> 차면 들어가 진짜.
오늘 많은 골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인상적인
네, 이거 굴리트가 만들었다고 보면, 보면 돼요. 구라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트하 나갔습니다.
터치아웃 스로인.
자, 굴리트 선수는 수비 면에서도 네, 상당한
자, 홈 팬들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침묵을 지키는군요.
이런 상황에서는 뭐 팬들 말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활약을 할 수 있고, 미들, 미드필더로서도 이제 어어어 깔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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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깔렸잖아.
네. 거의 뭐 경기장에 외화하는 표정들이에요.
마르셀로 깔렸는데
에릭센
에릭센. 아, 이거 들어갔다.
자르는데요.
아,
포스트 맞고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
시소코 만회골을 하나 만들어내네요.
골대에 튕기면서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아, 저게 포스트 맞고 나왔으면 오늘 경기 풀기가 좋지 않았는데요.
자, 이 만회골을 본 굴리트 뭔가 좀 더 반성을 해야겠죠?
맞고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굴리트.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그렇죠.
사 대 일입니다.
굴리트 굴리트. 아, 좋아요. 굴리트 왼발 슈팅! 아, 아깝습니다. 양발로기 때문에 가능했던 좌우로 흔들고 나서의 슈팅.
자, 전체적으로 오늘 키퍼의 컨디션이 좋지가 않습니다. 계속 불안불안한 모습이에요.
쭈이님 어서오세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굴리트 왼발 오른발.
네, 좋은 패스 나왔습니다.
아, 까비.
시간이 흘러서 이제 사 분 남았군요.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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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바란,
그렇죠.
루드 굴릿 좋은 패스 넘겨줍니다.
그렇죠. 야, 좋은 패스인데요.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하지만 약간 저쪽으로 흘러버렸네요. 네, 지금 굴리트요.
미드필드 지역에서 잘 끊어냈습니다.
아주 경기 흐름을 잘 읽고 있습니다.
네, 굴리트 오른발 슈팅!
중원에서 좋은 커팅입니다.
아, 아깝다.
아쉽게도 추가골 기회가 날아갑니다.
와, 뒷목 잡는 거 뭐야. <laughs> 아, 굴리트. 야, 역시 굴리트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어, 아, 까비야.
자, 종료 휘슬.
굴리트. 야, 정말 중거리 슈팅 좋죠. 헤딩 좋죠. 뭐 패스도 좋죠. 굴리트는 뭐 진짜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이 최고 아니고 뭐야 이게. 가격도. <laughs> 네, 유튜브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